안녕하세요. 윤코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천십구 년 수능특강 영어 팔 강 이 번의 중요 문장을 다뤄보겠습니다. 같이 한번 살펴봅시다. 자, 오늘 살펴볼 문장입니다. 단계별 해석을 통해서 꼼꼼히 파악해 봅시다. 자, 먼저 첫 번째 묶음입니다. One person makes us feel smaller 이라고 되어 있는데, 자, 일단 직역하면 한 사람이 우리가 더 작게 느끼도록 만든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make 오형식이 쓰였는데, 자, make 플러스 목적어 플러스 목적격 보어하면은 O가 오씨하도록 만들다죠. 자, 그러니까 makes us feel 하면은 우리가 느끼도록 만들다고, makes us feel smaller 하면은 우리가 더 작게 느끼도록 만든다인데, 자, 우리가 작아지는 기분을 느끼는 게 뭐예요? 좀, 아, 나 뭐지, 나 뭐 아무것도 아니구나, 난 개, 뭐 찌끄러기구나, 막 이런 식으로 초라한 기분이 들도록 만든다는 거겠죠. 자, 그래서 누가 우리한테 초라한 기분을 들도록 만들 수 있는데 어떻게 하면서 looking us up and down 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일단 콤마하고 ing 나왔으니까 뭐 쓰였죠? 분사구문 나왔죠. 자, 그리고 콤마가 두 개가 나란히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뭘로 쓰인 겁니까? 콤마 삽입으로 쓰인 거죠. 자, 그래서 어떤 사람이 우리를 위아래로 이렇게 훑어보면서 기분 나쁘겠지? 어. 자, 그래서 우리가 더 작게 그리고 초라하게 느끼도록 만든대요. 자, 그리고 요거 하니까 쌤이 지난번 강의에서 학생한테 받았던 질문이 있는데, 자, 콤마 삽입도 콤마가 두 개 나올 수 있고 병렬도 콤마가 여러 개 나오는데 이걸 구분할 방법이 없냐고 물어봤어요, 학생이. 자, 그래서 구분하는 방법이 있는데, 자, 일단 콤마 삽입은 위에 문장의 one person처럼 주어 바로 뒤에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거 엄청 많아. 구십 퍼센트 이상의 케이스가 콤마 삽입이 주어 뒤에 나옵니다. 자, 그래서 예문 보면은 The man born and raised in China was also fluent in English. 이런 식으로, 자, 그 남자인데 중국에서 태어나고 길러진 그 남자는 또한 영어도 유창하다. 이런 식으로 the man이란 주어 다음에 나오고 있고 콤마 두 개가 the man을 꾸며주고 있죠. 그치? 어. 자, 그리고 두 번째로 병렬 구조는 and, or, but 같은 등위 접속사가 필요합니다. 자, 이번 문장 같은 경우에는 등위 접속사 없고 주어 바로 다음에 콤마 두 개 찍혀 있으니까 그냥 아, 콤마 삽입이구나 하고 넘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무튼 한 사람이 뭐 위아래로 훑는데요. 좀 뭐 그치? 어. 짱나죠? 띠껍죠? 자, 그래서 어떻게 훑는지 한 번 더 설명이 나오고 있는데, 자, One person looking us up and down makes us feel smaller for A and B. 자, 그래서 한 사람이 우리를 위아래로 훑으면서 우리가 A와 B로 인해 더 초라해지게 만든대요. 자, 그래서 make 오형식 계속 쓰이고 있고, 자, 그리고 감정 다음에 for 원인 이런 식으로 쓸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뭐 I'm sad for his 뭐 leave 하면은 나는 그의 떠남 때문에 슬프다 뭐 이런 식으로도 쓸 수 있고, 여기 같은 경우에는 자, 초라해지는 이유가 A랑 B에 나오겠죠. 자, 그래서 A는 뭐냐? Having what we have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쪼개보자면은 자, have A 하면 뭡니까?
A를 가지다. 자, 그렇다면 ing 붙여가지고 동명사 만들면 having A겠죠. 그러면 A를 가지는 것. 자, 그렇다면 세 번째 having what 주어 플러스 동사 하면은, 자, 일단 what 주어 플러스 동사가 주어가 동사하는 것이지, 그치? 어, 자, 그렇다면은 주어가 동사하는 것을 가지는 것이 되고, 네 번째 having what we have 하면은 우리가 가지는 것을 가지는 것. 자, 그래서 볼 때 짱나죠, 지금. 가지는 것을 가지는 거 뭐 힙합도 아니고 뭐 고등 래퍼도 아니고 가지는 것 가지는 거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 왜 굳이 have를 두 번 썼을까요? 이게 뭐냐면은 원래라는 의미를 강조하려고 쓴 거예요. 자, what we have에서 we have가 지금 현재 시제로 쓰였죠. 그치? 어. 자, 그래서 현재 시제는 일반적인 상태를 나타냈을 때 쓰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뭐 I walk to school 하면은 나는 학교에 걸어가는 중이다도 아니고 난 학교에 걸어갔다도 아니고 난 학교 갈 때 걸어서 간다. 일반적으로 난 학교 갈 때 걸어서 간다 이 얘기고, 뭐 I eat 김치 하면은 나는 뭐 김치 먹는 중이다도 아니고 김치를 먹었다도 아니고 나 김치 잘 먹는다 이 얘기예요. 먹을 줄 안다는 얘기라고. 상태를 나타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로 자, 예문, 예문 보자면은 Don't blame me for eating what I eat. 자, 내가 먹는 걸 먹는 걸로 비난하지 말아라. 자, 먹는 걸로 비난하지 말아라가 아니라 먹는 걸 먹는 걸로 이렇게 두 번 쓰였죠. 그게 어, 왜 그런 거냐고? 원래 먹는 거, 내가 원래 이렇게 먹는 건데, 그러니까 내 먹는 습관이 원래 이런 건데 이거 가지고 뭐라고 하지 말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외국인이 너 그 냄새 나는 김치 뭐 마늘 좀 그만 처먹어라 하면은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야. Don't blame me for eating what I eat. 오케이? 자, 그래서 사 번 문장 해석 다시 보자면은 한 사람이 우리를 위아래로 야리면서 우리가 우리가 가진 것을 아, 그러니까 우리를 우리가 가진 것으로 이렇게 초라하게 만들 수 있다고. 조금 오타가 있네요. 요거 조금 이따 수정을 해볼게. 자, 됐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one person looking us up and down makes us feel smaller for having what we have and dressing in what we wear. 자, 그리고 여기선 또 이제 dress in A 하면은 A를 입다거든요. 입는 것을 입는 것으로 더 초라해지게 만든다라고 이렇게 해석이 되고 있는데 이것도 왜 입다를 두 번 썼다? 어, 내가 원래 이렇게 입는 건데 입는 거 가지고, 그지? 어, 그리고 내가 원래 이렇게 갖고 있는 건 가진 거 가지고 저 새끼가 나 이렇게 야리고 초라하게 만들고 그런다, 이렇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여기서 문장 구조상 having what we have랑 dressing in what we wear이 병렬 구조를 취하고 있고, 자, 그리고 여기서 for는 뭐뭐로 인해 말고 뭐뭐에 대해서로 해석해도 무방하다는 것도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래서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는 거야? 어떤 내가 파티에 갔어. 어, 친구들끼리 뭐 놀고 있다고 해가지고 어디 파티 초대받아가지고 갔는데, 어, 누가 막 이렇게 나한테 인사를 해. 어, 형준씨 안녕하세요. 어, 옷 되게 멋져요. 여기까지 기분 좋아. 근데 그거 어디서 사신 거예요? 뭐 시장에서 사신 거예요? 그거 할머니가 사주신 거예요? 이렇게 물어보면 어떻게 되겠어?
개빡치겠죠? 어. 자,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를 겉으로만 판단하는 호로자식이 있을 수 있다. 이게 이 문장에서 지금 하고 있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법 포인트, 문법 포인트로는 콤마 삽입과 분사 구문이 같이 쓰였죠. Looking us up and down. 이게 one person이 하는 행동이었지. 자, 됐고 for 플러스 동명사 해가지고 어, having what we have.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는 것으로 인해 혹은 우리가 가진 것을 가지는 것에 대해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해줄 수가 있다고 했죠. 자, 그리고 for having과 for dressing 이 이렇게 나란히 쓰였는데 그 두 개가 병렬 구조를 취하고 있다는 거 기억을 해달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팔 강 이 번 중요 문장 강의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